우리가 하는 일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평범한 일상을 지켜나가는 일입니다. 심평원 출범 20년, 그 역사의 시작을 돌이켜봅니다.
심사평가원이라는 조직에 소속된 임직원을 히라인이라고 명명하는데, 영어 단어의 띄어쓰기에 따라서 하이 레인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가뭄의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전 세계에 비를 뿌려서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으로 반드시 필요한 조직으로 20년을 발전해 왔다고 생각합니다.
2000년 초 심평원 설립 당시에 그간 심사를 수탁받던 기관에서 독립적으로 심사평가를 수행하는 기관으로 전환하게 됨에 따라서 많이 힘들었지만 벅차오르던 감정을 다시금 떠오르게 됩니다.
우리 의료보험연합회가 그때 당시에는 인지도가 상당히 떨어지던 시기였고 2000년에 건강보험심사평가원으로 새롭게 탄생하고 20여 년이 지난 지금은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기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과거 EDI 청구 초창기에는 부서에 제공된 공용 컴퓨터로 심사를 했습니다. PC를 선점하려고 새벽 일찍 출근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개인 PC 없이는 일할 수 없는 환경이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2000년 출범 이후 쉬지 않고 달려온 오늘의 심평원. 심평원에게 오늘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 심평원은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 보다 더 노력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조직입니다.
심평원은 낭중지추다. 코로나19와 같은 사회적 큰 어려움 속에서도 심평원의 역할이 엄청나게 부각되었습니다.
심평원은 구원투수입니다. 코로나19라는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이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고 코로나19를 반드시 극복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심평원은 청렴입니다. 책임 있는 기관이면서 국민 건강 보장을 위해서 앞만 보고 달려가는 그런 기관입니다.
심평원은 사람입니다. 결국 사람을 위해서, 인생을 위해서 존재하는 곳이니까요.
심평원은 저에게 자부심입니다. 세계 여러 나라들에서 우리 원을 많이 알고 있고 협조를 많이 요청하는 걸 보고 심평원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심평원의 의미는 발걸음입니다. 요즘같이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앞으로 계속 걸어나간다면 그것 또한 경험으로 남아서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심평원은 나의 삶입니다. 심평원과 함께 울고 웃고 행복했던 기억들이 참 많습니다.
심평원은 산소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이 의료를 이용하실 때 보이지 않지만 저희는 모든 곳에 있습니다.
심평원은 제게 아낌없이 주는 나무입니다. 보람찬 직장, 닮고 싶은 선배님들, 그리고 학창시절 친구와 같은 동기와 후배들을 주었습니다.
대한민국 의료의 질을 높이고 신뢰할 수 있는 의료 서비스 환경을 구축하며 세계 속에 이름을 알렸습니다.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해온 심평원. 이제 우리에게는 새로운 시대를 위한 희망이 필요합니다.
심평원은 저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곳입니다. 앞으로 더 행복한 심평원을 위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앞으로의 20년은 옆에 있는 동료도 돌아보고 함께 웃을 수 있는 행복한 심평원이 되기를 바랍니다.
심평원이 20년 후에도 지금처럼 좋은 심평원이 계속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건강을 책임지는 심평원, 국민의 내일과 미래까지 함께하는 모습을 기대합니다.
심평원의 미래는 마라톤입니다. 국민 세계 건강이라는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달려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심평원 가족 여러분, 이제 우리가 20살이 되었습니다. 우리 무대는 대한민국을 넘어 이제 세계입니다. 세계가 감탄한 건강보험 시스템이라는 길을 열어가는 심평원 앞에는 또 다른 길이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열어가는 개척자가 됩시다.
우리의 이야기는 20년을 넘어 다시 시작됩니다. 우리 앞에 다가온 새로운 이야기를 함께 기대합니다. 충실한 오늘로 빛나는 내일을 꿈꾸는 심평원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